최근 성장세가 많이 둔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유통업에서 큰 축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백화점입니다. 명품부터 가전제품까지 다양한 품목을 판매하는 백화점은 국내에서는 크게 세 개 업체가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신세계죠. 천구백육십삼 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백화점 브랜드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룹사에서는 유통부터 면세점과 식음료 그리고 호텔까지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연 신세계그룹에 숨은 재미있는 역사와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신세계백화점의 역사는 천구백삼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현재는 이세탄 백화점에 합병된 일본의 미쓰코시 백화점이 당시 서울 명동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규모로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 백화점이 국내에서 최초로 설립된 백화점이었습니다. 영화 암살에도 나오는 그 백화점이었죠. 해방 이후 미쓰코시 백화점은 동아백화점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삼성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이 백화점을 인수하고 지금의 신세계라는 이름으로 바꾸게 되면서 신세계백화점이 처음 탄생했습니다. 삼성의 창립자 이병철이 사망한 사 년 후인 천구백구십일 년 신세계그룹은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당시 삼성그룹에서 떨어져 나온 여러 계열사들은 각각 이병철 회장의 자녀들이 소유하게 되었는데 그중 셋째 딸인 이명희 회장이 신세계백화점을 물려받게 되었죠. 한마디로 지금의 삼성과 신세계는 뿌리가 같은 기업이며 어찌 보면 형제와 같은 관계인 겁니다. 씨제이와 한솔 같은 기업들도 이때 삼성으로부터 분리되어 독립적인 기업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죠. 신세계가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 국내 최초로 한 것들이 많습니다. 백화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바겐세일도 신세계가 가장 먼저 시작했으며 백화점과 연계해서 발행하는 신용카드도 국내에서는 신세계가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 내에 들어가 있는 명품관과 아울렛도 신세계그룹에서 최초로 진행한 것들이죠. 백화점뿐만 아니라 신세계그룹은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마트와 노브랜드가 있죠. 오프라인 유통과 온라인 유통 둘 다에서 최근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 회사를 모르는 분들은 아마 잘 없을 겁니다. 또한 스타필드와 아울렛, 에스아이빌리지, 면세점, 스타벅스 같은 사업들도 진행하고 있으며 심지어 호텔까지 운영하고 있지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사업을 전개하다 보니 좋은 평가를 듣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겁니다. 이천칠 년 신세계는 한국 유통기업으로는 최초로 국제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로부터 에이 쓰리 신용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아시아에서 일본의 이세탄, 그리고 한큐백화점과 함께 최고 수준이지요. 부산에 있는 신세계백화점 센텀시티점은 이천구 년 삼월에 개관했는데 삼 개월 뒤인 이천구 년 유월 기네스북의 세계 최대 규모의 백화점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이니만큼 사용하는 전기도 부산에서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전국의 지점 중에서 가장 부유한 고객들이 이곳을 자주 방문한다고 하니 본전은 뽑는 것 같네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신세계백화점 강남점도 한때는 거대한 크기를 자랑했는데요. 서울에서 가장 클 정도였으니까 말 다했죠. 하지만 최근 여의도에 더현대 서울이 오픈하면서 신세계 강남점은 서울에서 가장 큰 백화점이라는 타이틀을 내주어야만 했습니다.
전국에 다양한 백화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다섯 개 정도가 유명하며 이 중 세 개 회사가 국내 백화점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롯데와 현대, 신세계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이천십구 년 기준 이 세 개의 회사가 시장 점유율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중 신세계백화점은 이천십구 년 기준 업계 이 위의 시장 점유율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 그리고 현대와 차별화되는 신세계백화점만의 특징은 바로 고급스러움입니다. 롯데와 현대가 영플라자나 유플렉스 같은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점포를 운영할 때 신세계는 명품 브랜드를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는 등 고급화 전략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는 백화점은 백화점다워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정유경 사장의 신념 때문이었죠. 결과적으로는 이 전략이 신세계라는 브랜드를 훨씬 더 고급스럽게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신세계백화점의 고객 최고 등급은 트리니티 등급인데 고객 중 최상위 구백구십구 명만 들어갈 수 있는 등급이라고 합니다. 이 등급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백화점 업계는 현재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아니, 이미 그 이전부터 백화점은 매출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었죠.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구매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들을 들여오고 세일 행사를 해도 한번 온라인의 맛을 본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신세계그룹은 최근 이마트로부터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주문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마트도 온라인 판매에 신경을 쓰면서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했죠. 현재 이마트는 온라인 식품 판매의 점유율을 높이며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동시에 활용하면서 이마트는 사람들이 어디서나 쇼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백화점도 그리고 마트도 온라인으로 들어간다는 걸 생각해보면 신세계가 이끌어갈 신세계는 인터넷 공간에서 펼쳐질 것이라는 것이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신세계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유통의 강자로도 발돋움할 수 있을까요? 인터넷으로 주문해 우리 집에 도착할 멸치와 콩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